독자님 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충격적인 사건을 다뤄볼까 하는데요. 서울경제신문에 보도된 내용입니다. 충남 아산의 한 태권도장에서 음. 아, 아동폭행 사건이 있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게 그 부모님이 자녀 훈육을 관장에게 부탁했는데 어, 이게 도를 넘어서 심각한 폭행으로 이어진 그런 사건이죠?
맞습니다. 기사를 보니까 초등학교 오 학년 학생이 관장한테 맞아서 전신에 피멍이 들고 심지어 손목 골절까지 입었다고 하더라고요. 전치 삼 주 진단이라는데.
와, 정말 심각하네요. 전치 삼 주면.
네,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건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봐야 할 것 같습니다.
네, 그 시작이 아이가 미용실 문을 발로 차고 도망가는 뭐 그런 장난을 친 모양이에요.
아, 그랬군요.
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관장에게 전화를 해서 좀 따끔하게 혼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다는 건데.
그 따끔하게라는 말이 참 애매하네요. 그쵸?
맞아요. 훈육을 의뢰한 건 맞는데 그 결과가 음, 누구도 예상 못한 수준이었던 거죠. 기사를 보면 아이가 뭐 어깨, 허벅지, 무릎, 엉덩이 거의 온몸에 심한 피멍이 들었다고 하고요.
온몸에요? 세상에.
네. 그리고 손목은 골절돼서 전치 삼 주 진단까지 받았다고 하니까 이게 따끔한 훈계라고 보기엔 그 차이가 너무 크죠.
정말 상상하기 힘든 수준인데요. 근데 여기서 더 좀 이상한 점은 그 폭행이 있었을 때 도장 안에 씨씨티비가 꺼져 있었다는 주장이 나왔다는 거예요.
아, 씨씨티비가요?
네. 피해 아동 아버지는 이거 관장이 일부러 끈 거 아니냐. 작정하고 때린 것 같다고 지금 강하게 의심하고 계시더라고요.
음, 씨씨티비가 꺼져 있었다는 건 사실 이게 의도적인 건지 아닌지에 대해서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되죠.
그렇죠. 증거가 없는 셈이니까요.
네. 그리고 그 아버님이 이건 훈육이 아니다, 명백한 폭행이다 이렇게 분노하시는 부분이나 또 어머니가 통화 중에 뭐 감정이 격해져서 죽도록 맞아도 된다는 식으로 말했다고 하는데 그게 진짜 폭행을 하라는 의미는 절대 아니었다고 강조하는 걸 보면 아, 부모님 심정이 정말 참담할 것 같아요.
그럼요. 얼마나 속상하고 황당하실까요? 게다가 더 놀라운 건 이 상황을 아이 친구가 봤다는 거예요.
어, 다른 아이가요?
네. 그 친구가 직접 경찰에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.
아이 친구가 직접요?
네.
얼마나 상황이 심각했으면 옆에 있던 친구가 그 두려움을 무릅쓰고 신고까지 했을까 싶어요.
맞아요. 그건 정말 당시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일 수 있겠네요. 어른이 아니라 같은 아이가 보고 이건 아니다 싶어서 행동을 취했다는 거니까요.
그렇죠. 누가 봐도 이건 좀 위험하다, 비정상적이다 이렇게 느꼈다는 거겠죠.
네. 지금 경찰 수사가 진행 중이라고 하고요. 또 들어보니까 해당 관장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했던 다른 학부모들도 여럿 있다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.
아, 정말요?
네. 그럼 이게 처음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네요?
네, 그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죠. 만약에 비슷한 신고나 민원이 전에도 있었다면 이건 뭐 단순한 우발적인 사건이 아니라 어쩌면 좀 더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.
참.
너무 안타까운 사건입니다. 훈육을 부탁했던 부모님 마음도 그렇고 또 그 결과로 아이가 겪었을 고통을 생각하면 또 씨씨티비 같은 의혹도 남아있고요.
그렇습니다. 이게 참 훈육이라는 이름으로 행해질 수 있는 폭력의 위험성, 그리고 그 경계가 어딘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
네. 신뢰를 바탕으로 아이를 맡기는 곳인데 말이죠.
맞아요. 이런 교육기관에서의 책임이나 또 감시 시스템은 제대로 되고 있는 건지, 그리고 훈육과 폭력 사이의 그 아슬아슬한 경계에 대해서 독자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.
네, 이런 문제는 정말 우리 사회가 계속 고민하고 풀어가야 할 숙제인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을 어떻게 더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을지.
어쩌면 명확한 답을 찾기보다는 계속해서 이런 질문을 던지고 고민하는 과정 자체가 더 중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.